안녕하세요. 하루예요.
아유, 부끄럼쟁이들이에요. 말라카에서 지금 이틀째 날입니다. 자, 여기 네덜란드 광장에서 조금만 한 10m, 20m만 올라오면 이렇게 언덕이 있습니다. 그 언덕으로 올라가면 세인트 폴 교회가 있습니다. 와, 나무가 진짜 크다, 아빠, 그치?
엄청 오래된 거 같은데?
와, 그러게요. 거대하네요. 네. 언덕이라기엔 살짝 진짜, 진짜 조그만 언덕이에요.
그러게, 우리가 생각한 언덕하고는 좀 차이가 있네.
한국의 언덕이 아니라 그냥 조그만 언덕. 어디로 올라가야 되나, 아빠? 여기는 아닌 것 같고요.
문 닫혀 있어요.
그죠? 자, 여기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clears throat> 오늘도 날씨가 푹푹 찌고 있습니다. 진짜 푹푹 찌네요, 오늘도.
예, 여기 가래.
<laughs> 저분께서 저희 이제 사이드로 가라고 길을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한국말도 하시네요. 자, 여기 진짜 조그만 도로네요. 안 가르쳐 줬으면 크게 한 바퀴 돌 뻔했어요. 자, 이 길로 와서 자, 안쪽으로 들어가지 마시고 요 사이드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저희가 저기 주차를 하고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위로 가지 마시고 위로 가셨다면 이렇게 돌아오시면 되고요. 아니면 바로 여기서 자, 바로 이쪽으로 올라오시면 됩니다. 저기서 밑에서 바라봤을 때는 이 닫힌 문이 바로 보여서 연계된 것처럼 보였거든요. 아니네요. 근데 같이 갑시다. 이제 가는 길에 여기도 이렇게 뮤지엄이 있어요. 박물관이 있네요. 세인트폴 이제 교회를 보고 이렇게 뮤지엄도 한번 들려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까 제가 가는 길에 이게 와, 나무가 거대하다고 했죠? 자, 보세요. 엄청 거대해요. 우와, 진짜 거대합니다. 그죠? 이야, 엄청 오래된 나무인 것 같습니다.
야, 한국에 어떻게 이런 나무가 있어? 그래, 엄청 크잖아, 나무.
엄마 나무 좀 봐, 저기에서
나무 봤어.
베트남에는 있는데 한국에서는 한국에서 이런 나무를 봤다는데?
진짜 크지? 와. 진짜 엄마도 이렇게 유튜브에 보여주고 싶어서 이렇게 한번 더 비춰줬어. 우와. 아이들이 이 커다란 나무에 압도당했어요. <laughs> 자, 와. 와, 저기 타밍 사리 타워가 보이시죠? 저기도 이렇게 조망이 다 가능하세요. 전체적인 이제 말라카 조망이 가능하시고요. 저기도 보면 범선이 보이죠? 그죠? 자, 정중앙으로 보시면 범선이 보이는데 해양과학 박물관입니다. 저기 이제 해양과학 박물관도 아이들 데리고 한번 가볼 거예요. 자, 가봅시다.
자, 가자.
여기도 다른 분이 내려가시더라고요. 이 길을 따라서 또 이렇게 사이드에서 길이 있나 봐요. 아, 중국 단체 여행객분들이 와 계세요. 저희는 너무 시끄러워서 솔직히 아이들이 단체로 소풍이 왔나 이렇게 싶었거든요. 멀리서 소리 들었을 때. 그건 아니었어요.
生根了哈。
자, 저기 위가 세인트 폴 이렇게 교회입니다. 자, 계단이 그렇게 가파른 건 아니고요. 그냥 걸을만 해요. 계단은 그냥 걸을만 해요. 자, 다른 이제 히잡 쓰신 분들도 많이 오시고요. 자, 이렇게 단체 객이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여기 인근에 아이들인가 봐요. 자, 여기서도 한번 보자. 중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원하다.
진짜 시원하네요, 여기.
엄마 여기 밑에 놀이터 있다.
<laughs>
아, 시원하다.
저기 밑에 놀이터 있어.
그러니까 너무 시원하네요. 저 타워도 잘 보이고, 그죠? 와, 저기 바다도 보입니다.
엄마 저거 큰 거 보이지? 빨간색. 그거랑 놀이터가 합쳐져 있어.
놀이터가 보여. 우리 아론 눈에 놀이터가 보이지?
야, 아빠, 놀이터가 안 보이는데.
그래, 놀이터가 보이면 돼.
저기 나 옆쪽에서 봐봐.
놀이터가. 여기 바로 보면 놀이터가 있거든. 아이들 눈에는 역시 놀이터가 최고인가 봅니다. 자, 본격적으로 올라가 볼게요. 자, 올라가 봅시다. 자. 안녕. 자. 바로 올라가는 봐.
자, 올라왔습니다. 자, 여기는 세인트 폴 교회입니다. 말라카에. 자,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와 있습니다. 그죠? 자, 한번 볼까요? 아빠가 좀 비켜주세요. 저희가 비켜드릴게요. 네. 자, 잠시 다른 분이 사진 찍고 있어서 자, 풍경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는 입장료가 없습니다. 입장료가 없는 곳입니다. 자, 여기 모자 파는 곳도 있고요. 자, 여기 한번 돌아볼까요? 예, 안내하신 분 가이드 분이시네요. 그죠? 안에 저기 다른 분들이 계시고. 일단은 외곽 먼저 한번 보고 안에 볼까요? 여기 세인트 폴 교회는 말라카 시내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고요. 그리고 1521년 포르투갈 식민지 시기에 지어졌습니다. 영국과 네덜란드의 공격으로 거의 파괴가 다 되어서 지금은 교회에 벽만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아까 처음에 이렇게 보신 이렇게 그 동상이 있었죠. 동상은 성 프란시스 자비에르의 동상입니다. 아, 그죠? 다른 분들도 많이 관광 오셨어요. 이제 네덜란드의 이제 지배하에 있을 때 세인트 폴 언덕 일대가 당시 귀족들의 무덤으로 사용되기도 했습니다. 아, 귀족들의 무덤이란요. 그 교회가 신성한 교회가, 그죠? 야. 자, 저희는 지금 교회 외곽으로 한번 걸어보고 있습니다. 그 한때는 프란시스 자비에르의 유해가 안치되기도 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면 여러 군데에서 올라오는 게 보이네요. 자, 한 바퀴 돌아봅시다. 아, 덥네요. 그죠?
저거는
네, 여기가 옛날에 이제 귀족들의 무덤으로도 사용되기도 했대요, 뭐.
그래? 꼭 무덤 같다.
그래서 아까 저기 그 동상 있잖아.
아빠 우리 한 바퀴 돌았는데.
한 바퀴 돌아왔어.
한 바퀴 돌고 난 또 것 같아.
자, 저 동상이 성 프란시스 자비에르의 동상인데 저분이 이렇게 그 중국에서 이제 돌아가셨어. 저분의 이제 유해가 다른 데로 이제 안치되기 전에 잠시 여기 이제 그 시신이 안치되기도 한 곳이야, 여기가.
Selamat datang.
자, 여기 위치는 정확하게 말하면 스타더이스 뒤쪽 세인트 폴 언덕입니다. 자, 제가 멀리서 좀 찍으면 잘 보일 텐데 여기가 더 이상 나갈 곳이 없어요, 보시면. 그죠? 자, 벽면도 이렇게 전쟁 때 상흔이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그죠? 안타까워요. 그죠? 자, 안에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여기가 아로사로야 영국하고 네덜란드가 싸워가지고 이 교회가 다 이렇게 파괴가 됐대.
아, 싸워서 그래 된 거야?
전쟁으로 인해서 그런 거야. 그래서 이제 벽이 다 무너지고 지금 벽만 남아 있는 거래.
야, 이 도로.
여기가 말라카가 진짜 이 시기 시기 때마다 뭐 네덜란드, 포르투갈, 뭐 영국, 일본, 중국 이렇게 다녀서 진짜 다국적으로 식민지를 시켰었거든, 여기가.
응.
그래서 이렇게 보면
근데 왜 벽이 다 이래 됐다?
다 전쟁으로 인해서 다 파괴가 된 거야.
그러면 여기 진짜 맞아?
그래서 진짜 옛날에 여기가 언제 지어졌냐면 아까 엄마가 대충 설명을 하긴 했는데, 자,
근데 뭐 바꾸셔야
아로소리 엄마가 다시 설명해 줄게. 잘 들어봐. 여기는 1521년 포르투갈 식민지 때 지어졌어. 그런데 잘 지내다가 이게 포르투갈하고 영국하고 네덜란드하고 싸웠어. 아니야. 영국하고 네덜란드하고 싸웠어. 아니야, 일본 아니야. 영국하고 네덜란드가 싸웠어. 그래서 싸우면서 전쟁을 일으키면서 여기 벽 빼고 다 무너져 버렸어. 지붕도 무너져 버렸고.
근데 여기가 전쟁이.
여기가 이제 말라카 해협이라고 있는데 상업적으로 엄청나게 좋은 곳이야, 여기가. 그러니까 장사해 먹기 좋았다는 거지.
근데 여기
옛날에는. 그러다 보니까 이 그 바닷가에 여기 길게 된 거 있지. 그 해협이 그 힘센 나라 사람들이 서로 차지하려고 이 말레이시아를 서로 막 말라카 그때 술탄 있잖아, 왕국이 있었어. 서로 이제 그러니까 너는 나의 노예를 할 거야. 내가 너를 통치할 거야. 라면서 많이 많이 쳐들어온 거야. 그러다 보니까 여기 이제 엄청나게 많이 쳐들어왔을걸?
근데 몇 명이 찾으러 온
너 손가락 발가락 다 합쳐도 더 많이 쳐들어왔어. 그러다 보니까 여기 말레이시아는 힘이 없었어. 말레이시아는 힘이 없다 보니까 영국하고 네덜란드 사람들이 와서 전쟁을 한 거야. 그러다 보니까 이 문화 유적들이 다 해봐. 다 파괴가 돼버렸지. 진짜 그 시대에 있었으면 진짜 아름다웠지 않았을까? 아, 진짜 너무 아깝지 않았어? 그치?
근데 다 저래 구멍이 뚫려.
이봐. 돌에 이봐. 글자 새겨 놓은 거 봐봐. 와, 어떻게 팠을까? 그 옛날에 어떻게 팠을까 도대체? 그지? 와, 어떻게 판 거야?
어떻게 본 거야? 진짜 맞죠?
진짜 맞아? <laughs> 글자가 진짜 맞아?
엄마 근데 왜 다 저래 구멍이 다른 조개도 이렇고.
봐봐. 이거는 이 엄마가 알기에는 이게 봐봐. 하즈감인가 이게 진짜 그건 아니야. 위에 이렇게 시멘트를 이렇게 발라놨어. 위에는 이렇게 다른 돌이야. 그지? 엄마가 이렇게
근데 구멍이 약간 구멍이 뚫려.
지질학자는 아니기 때문에 구멍 뚫렸어. 그지?
왜 뚫려?
송송송 구멍 뚫려 있어. 돌도 그지?
근데
엄마가 이 돌이 어떤 건지도 찾아서 공부해서 가르쳐 줄게. 저기 안쪽도 한번 가볼까 우리가?
엄마 근데 이거 진짜 맞아?
진짜야. 진짜 1521년도에 지어졌대. 포르투갈 식민지화가 되었을 때.
진짜 지워져서 진짜 성가져서 이렇게 된 거야?
응. 그치? 자, 이봐, 와.
피난 흔적은 없네.
아니야. 여기는 건물이니까 피는 나지 않지만 저기 전쟁 때문에 저기가 건물이 울퉁불퉁하게 파인 흔적은 있어.
엄마 진짜 한 거 같은데? 저기 다 반 찢어진 거 같다.
그렇지. 맞아. 여기도 이봐봐. 야, 너무, 그지?
칼로 진짜 쳤나 보지.
와. 그지?
선사시대에는 돌로 만들어서 여기 안에 문이.
자, 여기 안에는 또 뭐가 있을까? 자, 여기 안에는 뭐가 있을까? 아, 저 안쪽도 한번 들어가 보자. 자, 이리 와봐. 도대체 교회가 어떻게 생겼을까? 이야. 자, 여기 유적들이 많이 남아있다. 근데 전부 다 그지? 돌로 돼 있는데 이 돌에 전부 다 세워져 있어, 글귀가.
근데 저기 왜 엄청 글씨가 많이 써져 있어?
와. 그래, 맞지? 엄마가, 자, 이렇게 해석본이 있습니다. 와.
볼게 너무 많아.
아로소리 저 위에 올라가면 안 돼. 뛰어넘어서 갈 생각은 하지 말았으면 좋겠어. 자, 저기도 한번 볼까? 자,
자세 설명된 내용들이 없네.
자, 저희가 여기 오기 전에 아루서루에게 정확한 정보를 주기 위해서 여기도 이렇게 옛날에 이제 유해실인가 그럴 거야. 자, 자꾸 제가 말이 끊기고 있어요. <laughs> 제가 여기 오기 전에 아루서루에게 이렇게 정확한 정보를 좀 얘기해주기 위해서 정보를 서치를 했는데 여기에 대한 안에 대한 내용들은 그게 없었어요. 그래서 조금 아쉬워요. 그 옛날에 지금 몇 년도야? 1521년이면 아빠 벌써 500년이 넘은, 500년이 지났나요? 1521년이면? 그죠?
500년 넘게 지났지.
500년이 넘게 지났는데 뭐야 이거 와, 타일이에요?
타일? 대리석?
그 시기에 타일이 있었구나.
이거 타일 같은데.
아빠 나 좀 내려줄래?
타일이 있었구나.
아빠 나 좀 내려줘.
저기는 또 이렇게 구멍 뚫린 게 무슨 역할을 했던 거지? 창살 역할을 했던 건가?
아빠 나 도와줘.
그건 아닌 것 같고.
이거를 진짜 나는 아빠 좀 도와주세요.
다시.
나는 이렇게 해서 가이드분들한테 정확히 이 역사나 설화에 대해서 좀 알고 싶어요. 솔직히 저는 이런 것도 좋아하거든요. 자, 와, 이렇게 있습니다. 자,
누구 찍어야지?
야, 이 돌이 무슨 돌인지 완전 참 오래 남아있네.
그죠? 돌도 얼마나 막 사람들 빨고 다니는지 돌 자체가 반딱반딱해요. 엄청 오래된 돌이죠, 이게 돌도. 그죠? 뭐든지 오래됐는지 얼마나 빨고 다니는지 반딱반딱합니다. 자, 천장 내부는 이렇습니다. 지금 위에 곰팡이인가 봐요. 자, 이제 그대로 이렇게 우리나라처럼 막 보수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또 관리가 잘 안 되고 있는 상황이기는 하죠. 또 유적이라서 보수도 할 수 없고, 그래서 자연 그대로 있습니다. 알았어요.
계속 옮겨나려고 해.
자,
도대체 뭐야?
가봅시다.
소원 빌면서 동전을 이렇게
네. 아, 소원 비는 곳이에요.
동전 넣는 곳이 있네.
이렇게.
나 손 빌고 돈 좀.
그죠? 동전 넣는 곳 소원 비는 곳이에요.
근데 저기 한국 돈이 있더라.
아, 한국 돈도 있었어?
갑시다.
아, 그건 한국인들이 넣었나 봐.
아,
응.
자,
빨갛다.
자.
아니,
오전인데도 많은 분들이 와 계세요.
지금?
그죠?
그래? 야,
이거 나머지 거 같아.
아까 안 하고 왔어?
엄마 이거 부셔줘. 나 조금 넘어진 거 아니야?
<laughs> 그래, 그렇겠다.
나 깔리겠다. 내가 깔리겠다.
자, 아루야, 이리 와봐, 서로도. 엄마가 아까 이제 여기에 보면 이렇게 푹 파인 곳이 있어. 파여 있지? 이게 이제 전쟁 때 그 흔적들이야. 아루사루야? 아, 아루사루야, 아무 의미 없구나.
마루스라야.
<laughs>
그래, 그냥.
그래, 그래. 아, 구슬 가지고 놀고 있었어? 그때? 아, 잘했어. 가자.
그거 지워.
<laughs> 안 지울 거야.
아, 지워.
<laughs> 자, 이제 갑시다. 자, 여기서 조금 우리가 그늘에 바람을 좀 맞아주고, 여보, 말라카 시내를 한 전경에 한번 보고 갑시다.
응. 한번 쫙 지나가 볼까?
그렇죠. 나중에 차로 한번 쫙, 한번 봅시다.
차를 한번 쫙.
아, 그렇습니다. 저희는 이제 지금 아루가 큰 게 급하답니다. 지금 빨리 가야 됩니다. 아루가 지금 아루가 말하지 말아죠. 네. 아루가 지금 큰 게 급해요. 빨리 가야 됩니다. 여기서 이제 영상은 그만하겠습니다. 뿅!